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오늘은 조선일보 홈페이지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서학개미봇을 개발한 웨이커의 황규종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먼저 월스트리트에서 지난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본격적으로 알아본 다음에 본격적으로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월가 증시에서 대형주 중심의 다우지수는 한 주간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해 이십오일 삼만 사천오십팔 점 칠오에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에스앤피 오백은 한 주간 영 점 팔이 퍼센트 올라서 이십오일 사천삼백팔십사 점 육오를 기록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한 주간 일 점 공팔 퍼센트 상승해 만 삼천육백구십사 점 육이에 지난주를 마감했습니다. 미국 재무부에 따르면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금리는 지난 이십오일 연 일 점 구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주 주목해봐야 할 월스트리트의 세 가지 포인트로는 첫 번째, 안개를 헤쳐가는 심정, 두 번째, 불씨 안 꺼진 빅스텝 인상, 세 번째, 주목할 만한 기업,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이 세 가지 키워드 갖고 우리 황규종 대표랑 하나하나 이슈를 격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개를 헤쳐가는 심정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가 지금 계속 안개 속에서 움직이고 있죠. 뭐, 아, 지난 주 거의 후반에는 또 갑자기 월가 증시가 급등을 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사태 와중에도 뭐 여러 가지 이제 뉴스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뭐 주말새에 들어온 거는 이제, 어, 서방 세계가 러시아를 스위프트, 소위 결제망에서 좀 퇴출하겠다.
네.
그래서 뭐 전부 다 퇴출하는 거 아니고 또 일부 은행만 뭐 결제망에서 퇴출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 러시아는 또 핵위협 카드를 <laughs> 꺼내들기도 하고요.
네.
하지만 이제 결국 러시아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벨라루스 국경지에서 회담을 한다. 여기까지 이제, 에, 뉴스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뭐 계속 뭐 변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가 어떻게, 에, 진행될지, 더 확대될지 아니면 여기서 조금 제한될지 뭐 이런 게 불확실한 그런 안개 속에 있다고 좀 얘기할 수 있겠죠. 예. 아, 근데 이제 월가에서 지금 집중하는 거는 뭐 이런 뭐 전황이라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 우크라이나 사태가 미국 기업 실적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 아, 뭐 이런 거를 좀 많이 따지는 것 같아요. 어, 실적 쪽은 어떤 것 같습니까, 이게?
네.
예.
그 러시아나 우크라이나가 그 전 세계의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많지 않다 보니까 특히 또 미국 기업의 수출에서는 또 비중이 일 퍼센트 내외로 적은 수준이라서 실적 전망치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네. 음. 음, 아직 별로 이제 변화는 없군요. 그러니까, 어, 일단 그래가지고 좀, 어, 지난 주 후반에 많이 또 올랐던 것 같기도 해요.
네네.
보니까.
네.
예. 당장은 주 초반에는 뭐 이제 갑자기 전면전이 벌어지고 그러니까 충격을 좀 받았다가 주 후반 가니까 이제 좀 따져보니까 이거 미국 기업 실적에는 별로 영향이 없는 거 아닌가 뭐 이러면서 좀 오르는 뭐 이런 모습도 보이고 또, 아, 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또 회담을 한다. 그러니까 또, 어, 좋은 분위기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에, 중요한 건 또 실적이 상당히 중요하지만 그 실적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는데 일단 경제 자체는, 어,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경제 규모 자체는 전 세계에서 차지하는 게 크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인 그런 영향은 없겠지만 이게 원자재 시장에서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뜩이나 지금 미국이 사십 년 만에 소비자 물가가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 있는 수준인데, 아, 여기에 이 인플레 우려가 더 심해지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면서 뭐 이런 우려가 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걸 한번 좀 따져보도록 하죠. 일단 러시아는 에너지 쪽에 있어서는 상당히 예, 강국이죠. 어, 세계 삼 위의 산유국 해가지고 전 세계 원유 생산의 한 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고요.
네.
또 천연가스는 세계 일 위 수출국 해서 전 세계 생산량 한 십칠 퍼센트 담당하고 있고요. 아, 또 밀이나 주요 곡물 이런 생산 비중도 적지 않아요. 아, 보니까 러시아의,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의 이제 밀 수출은 전 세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합니다. 또 해바라기 씨 수출, 이거 해바라기 유랑 관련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이것도 한 팔십 퍼센트나 차지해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두 나라의 분쟁, 이게, 어, 아까 얘기했듯이 뭐 국제 결제망에서 이제 뭐 러시아가 퇴출되고 뭐 이런 것까지 가면은, 어, 뭐 물건 있어도 돈을 주고 살 수가 없는 뭐 이렇게 되니까, 어, 전반적인 공급망 교란 현상이 나타나고 이에 따라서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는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실제 좀 뭐, 어, 유가랑 뭐 좀 밀가격 많이 올랐죠. 예, 음, 음,
네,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도 그 주 후반에는 미국에서도 전략 비축유를 방출한다는 또 이야기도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좀 안정화되는 흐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한때 이십사 일 한, 어, 서부 텍사스유 기준으로 백 달러 터치했었는데 후반 들어서는 좀 안정됐어요.
네.
그래서 이십오 일 날은 배럴당 구십일 달러 정도에서, 어, 좀 안정되면서 숨고르게 하는 모습 보였고요. 대신에 이제 밀 가격은 또, 어, 우크라이나 뭐 사태 불거진 이후에 거의 십 퍼센트 넘게 폭등하는 일도 있었는데 꼭 마지막에 또 다시 조금 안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보면, 어, 어, 이게 좀 어떤 영향을 이제 미국 경제에 미칠지 이게 관심사인데 골드만삭스가 좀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어, 유가가 뭐 배럴당 십 달러 오르면 인플레이션율은 뭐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올라가고 근원 물가, 그러니까 에너지하고 식품 가격 뺀, 에, 물가는 영 점 영삼오 퍼센트 포인트. 그러니까 뭐 그렇게 큰 충격이 있다 이렇게는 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또 미국의 지디피는 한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낮춘 효과를 나타낼 것으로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딱 종합을 해가지고 이 웰스파고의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이제 딱 종합해서 얘기한 게 있는데 제이 브라이슨이라는 분인데, 아, 이 우크라이나 사태는 지금보다 인플레이션율을 높일 것이다. 그리고 아마도 성장을 느리게 할 것이다. 하지만 경제를 침체로 끌고 갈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이런 정도가 지금 월가의 컨센서스다. 이렇게 좀 보면 되겠습니다.
네.
아, 지난주 후반에 또 몇 가지 좀 뭐 경제 지표들이 나왔죠. 예. 피씨이 물가는 아, 이 주로 이제 연준이 보는 게 근원 피씨이 개인 소비 지출 물가인데 요게 전년 대비 오 점 이 퍼센트 올라가지고 역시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 소비자 물가 상승세랑 같은 좀 궤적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걸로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뭐 좀 주목해봐야 될 만한 어, 지표는 이제 이월 고용 동향이 주목해볼 만하죠. 예, 고용 동향은 좀, 어, 어느 정도 좀 월가에서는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고용 동향 같은 경우가 지금 일월에선 이제 사십육만 칠천 명 정도 늘어난 걸로 고용 서프라이즈가 나왔었는데 이월 컨센서스는 사십일만 오천 명으로 전월 대비로는 다소 완화 어느 정도 안정화되는, 네, 줄지만 그래도 상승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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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조금 줄지만 그래도 어, 예, 괜찮은 모습이죠.
네네.
한 오십만, 사십만에서 오십만 명 정도 일자리 늘, 늘어난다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괜찮은 거다 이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예, 에, 좀 이월 고용 동향도 일월에 이어서 괜찮은 좀 모습을 볼 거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고요.
네. 네, 맞습니다.
또 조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제 어, 연두교서 또 발표하죠. 예, 일일 날. 그래서 여기서 뭐 미국 경제나 인플레이션에 대한 입장도 얘기할 것이고 당연히 뭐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또 쭉 얘기를 하겠죠. 이게 상당히 이제 좀 미국에서는 매년 연초에 대통령 연두교서가 상당히 중요하게 이제 예, 평가받기 때문에 여기도 뭐 어떤 얘기를 하는지 좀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에, 이슈 안개를 헤쳐가는 심정입니다. 두 번째는 불씨 안 꺼진 빅스텝 인상입니다. 아, 지금 삼월 지금 금리 인상이 이미 미 연준이 예고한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올해 쭉 미 연준이 올해 긴축 정책 계속 펴겠다 이렇게 예고한 상황인데 지금 삼월 금리 인상 폭을 두고 되게 설왕설래 하고 있었죠.
네.
예, 기존에. 그래가지고 빅스텝 인상론이라고 해서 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올릴 수 있다. 이게 한때 확 퍼져가지고 어, 월가에서 확 퍼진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또 아니다. 뭐 그렇게까지 올릴 일은 아니다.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사태까지 터지고 나니까 어, 너무 어, 시장 긴축적으로 갈 필요는 없지 않냐. 뭐 그래서 이제 어, 빅스텝 인상론이 좀 잠잠해지는 이런 분위기였는데 한 분이 갑자기 또 빅스텝 인상론에 불씨를 지피고 나선 겁니다.
아, 크리스토퍼 월러 미국 연준 이사가 아, 이십사일 날 아, 산타베 유씨 산타바바라 아, 행사에서 연설한 했는데 에, 어떤 식으로 했냐면 아, 우리가 계속해서 인플레와 싸울 수 있는 도구가 있다고 우리는 얘기해왔고 어, 우린 그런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한다. 그러면서 다음 몇 주간 인플레 압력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경제지표가 나온다면 다음 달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하는 것을 지지할 것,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다음 달이면 삼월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삼월에 이제 빅스텝 인상 자기는 지지하겠다.
네.
뭐, 어, 인플레 압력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뭐 전제를 달긴 했지만 결국 지지하겠다. 뭐 이런 얘기한 건데 이 빅스텝 인상론 어떻게 좀 봐야 돼요? 음.
뭐 아무래도 금리 인상 자체는 어느 정도 기정사실화된 단, 상황에서 이제 빅스텝 인상으로 뭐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하더라도 결국에 이제 타겟 금리는 어느 정도 예정되어 있는 수순으로 가는 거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증시 변동성이 발생을 하면 뭐 매수 기회로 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일단 뭐 가는 길에 뭐, 뭐 한 번 정도 이렇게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어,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예. 물론 이제 이 빅스텝 인상론은 어, 현재는 상당히 많이 잦아든 음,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어, 이분 크리스토퍼 월러, 월러 이사하고 이전에 앞서서 얘기한, 어, 제임스 불러드, 어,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 총재, 이 두 분이 지금 강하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을 지금, 어, 이제 공개적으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불러드 총재도 이제 이십오일 날 뭐 한 라디오 방송, 예, 위성 라디오 방송, 음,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 사태하고 미국 경제는 직접적인 연관성은 적다고 본다. 그러니까 결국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아, 금리 인상을 뭐 늦추거나 뭐 하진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아, 칠월 전에 기준금리를 일 퍼센트 포인트까지 올려야 된다. 이 기준, 기존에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소위 빅스텝 인상론이 퍼진 건데 이 입장을 계속 견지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좀 전에 얘기한 월러 이사도 그 이십사일 날 연설에서, 어, 상반기에 금리 일 퍼센트 포인트까지 일 퍼센트 포인트 올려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두 분이 같은 입장이란 걸 지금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이 두 분이 이제 하나의 이제 블럭을 형성해가지고 이 인플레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하기 위해서 빅스텝 인상해야 된다. 물론 삼월에 안 된다면 그다음에 오월도 있고 유월도 있기 때문에 계속 주장을 하겠죠, 이분들이. 그래서 이게, 어, 좀 이 연준 내에서 세력을 형성할지 이게 상당히 관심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일단, 어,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올리는 소위 베이비 스텝 또는 그린스펀 스텝이 상당히 유력해 보이죠. 아, 일단 뭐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어, 우리 얘기했듯이 어, 너무 긴축을 세게 하는 거는 또 저 금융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하는 게 지금 다수 어, 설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대표적인 이제 세력들이 소위 빅쓰리, 연준 내 빅쓰리라고 불리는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대표적인데, 아, 이분들은 이제 파월 의장하고 그다음에 레이얼 브레이너드 이사 그리고 어, 존 윌리엄스 총재 뭐 이렇게 해서 빅쓰리라고 이제 불리는 이, 이분들이 지금 아, 연준에서 코어를 형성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분 입장이 더 중요해 보이는데 이분은 이제 요 앞서 가지고 금리 인상 과정 초기에 어떤 추가적인 것을 할 필요는 없다 해가지고 빅스텝 인상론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분들 뭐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 총재라든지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방준비은행 총재 이런 분들도 다 공개적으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올리는 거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어 뭐 빅스텝 인상론 월러 이사나 불러드 총재가 계속 주장을 하고 있지만 이게 다수는 확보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미 연준의 금리 인상 확률 따지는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 보면 이제 삼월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올릴 확률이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로 소수설이에요. 물론 며칠 전보다 조금 올랐는데 소수로 이제 이제 보인다. 이것도 월가에서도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 이제 미국의 긴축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뭐 이벤트들이 좀 있는데, 아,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의회, 의회 발언입니다. 아, 이제 이 미국에서 연준 의장은 이제 어, 일 년에 두 번씩 공식적으로 나와가지고 의회에 나와가지고 이제 통화 정책을 설명하는 자리가 있죠. 이걸 이제 험프리 호킨스 증언, 뭐 발언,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뭐냐면 천구백칠십팔 년에 제정된 험프리 호킨스 법이란 게 있어요. 완전 고용과 균형 성장법이란 게 있는데 이 법에 따라서 연준 의장은 일 년에 두 차례 의회에 아, 균형 저기 경제 상황하고 통화 정책 방향을 설명하는 보고서를 내고 또 의회에 나와서 증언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이번에는 삼월에 있는데 이게 삼월 삼일하고 사일 이렇게 예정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와서 이제 파월 의장이 올해 어, 긴축 정책 방향 어떻게 될지 좀 신호를 보일지 이게 다들 이제 월가의 관심사가 되겠죠. 일단 파월 의장이 얘기한 건 지금까지는 삼월 달에 금리 올린다. 어, 그리고 올해 좀 금리 계속 뭐 올릴 것 같다 정도가 이제 점도표에서 나오는 얘기들 뭐 이런 정도 얘기인데 더 구체적인 얘기를 좀 하는지, 그리고 또, 어, 올해 양적 긴축이라고 해서 대차대조표 축소까지 한다까지 얘기했는데 구체적인 일정을 예, 좀 얘기할지 힌트를 줄지 이런 게 상당히 관심사입니다. 어, 우리도 좀 여기 좀 주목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연준 고인사들 발언도 이어지죠. 뭐, 아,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방준비은행 총재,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 총재, 찰스 에반스 시카고 연방준비은행 총재, 뭐 존 윌리엄스 어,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 쭉 해가지고 아, 일주일 동안 계속 이제 연설들이 이어져요. 공개적 발언하면서 자기 의견들을 밝히기 때문에 이걸 좀 종합해서 들어보면 미 연준의 긴축 정책 방향 어떻게 될지 좀 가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어, 일단은 삼월은 지금 시장에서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리는 것 정도 어, 좀 예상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이슈 불씨 안 꺼진 빅스텝 인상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아, 황규종 대표가 좀 준비를 해온 건데 주목할 만한 기업 뭐 이렇게 제가 제목을 잡긴 했지만 지금 뭐 우크라이나 사태 뭐 이렇게 좀 뭐 상당히 시장이 혼란스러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황 대표 이제 저가 매수 기회를 좀 활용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럼 어떤 걸 좀 봐야 되는지 이게 궁금한데 어떤 걸 좀 봐야 되는지 그걸 좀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예.
네. 그 아무래도 최근에 뭐 우크라이나 사태부터 해서 변-, 시장의 변동성이 많아지는데 어, 우크라이나 사태에 이어서 아, 발-, 방금 다뤘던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까지 삼월에도 변동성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근데 이제 제이피모건의 이제 전략으로는 그 금리 인상기에는 최, 최초의 금리 인상 시점까지는 변동성이 크지만 이후 이에서 사 분기, 그러니까 이에서 사 분기 이후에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모습을 아직까지 보여왔고 지금 펀더멘탈이 그, 그만큼 탄탄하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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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올해 일 분기 실적에서 아무래도 기업들은 올해 연간 가이던스를 내놓는데 올해 연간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종합 이 당기순이익 성장률이 십 퍼센트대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제이피모건에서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연말 타겟을 네, 오천백 수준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모건스탠리도 마찬가지로 오천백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서 지수 자체가 십육 퍼센트가량의 상승 여력을 보이는 상황입니다.
음. 네. 네. 네.
네, 예, 과거에 이제 이천십육 년 말에서 이천십구 년 초까지 네, 금리 인상이 있었는데 그 금리 인상기에도 굉장히 주가는 많이 상승을 했어요.
음. 음. 네.
네, 뭐 그 당시에는 이제 이천십구 년 직전에 이천십팔 년에 말 그 미중 무역 분쟁으로 지수가 폭락을 했는데 지수 폭락 이전인 구월 말까지를 보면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천십칠 년 첫 거래일부터 이천십팔 년 구월 말 거래일까지 어, 이천이백, 이천이백오십칠에서 이천구백십삼까지 이십구 퍼센트 상승하는 동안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인상기에는 어, 실적이 뒷받침되는 성장주가 더 관심을 많이 받는데 대표적으로 반도체 섹터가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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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대표적 반도체 섹터를 좀 당시도 그랬고 그럼 이번에도 한번 좀 봐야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 당시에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십구 퍼센트 정도 오르는 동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네, 구백칠에서 천삼백육십육으로 오십 퍼센트가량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음. 네. 음. 예.
네, 지금, 어, 반도체 시장 동향을 보시면은 지-, 어, 반도체에서 특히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뭐 서버 시장, 가장 큰 수요를 차지하는 서버 시장을 볼 수 있는데 그 서버 시장의 동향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좋은 가늠자가 됩니다.
음.
지금 현물 가격이 빠르게 급등하는 모습으로 어, 현물 가격이 급등하다 보면은 사에서 육 개월 뒤에는 기업 간의 고정거래 가격까지 수렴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예. 음. 예.
그렇다 보면은 실제로 대규모 수주와 대규모 실적 성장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음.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고객사향으로 연간 가이던스가 굉장히 상향 조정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이익 전, 영업이익 전망이 육십일 조에서 이천이십삼 년 팔십육 조 원으로 수주도 빠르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네.
네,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종목들 한번 살펴보시면 어, 삼성전자 말씀드렸는데 미국의 대표적으로는 마이크론이 있습니다.
네. 음. 메모리 반도체 기업이죠. 예.
네, 메모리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이 있는데 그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워-, 어, 최근에 증시 변동성이 있는 동안도 이런 메모리 반도체 시장 동향에 따라서 월간으로 십일 점 육이 퍼센트 가량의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음.
네, 이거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최-, 어, 우리나라에서도 뭐 뉴스로 많이 보도가 됐던 네, 웨스턴 디지털과 키옥시아 일본 법인에서 낸드 생산 공장의 소재 오염 사고가 있어가지고
네. 음. 음. 그러니까 경쟁사에서 뭐 문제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이 시장에 아직까지 우리나라 삼성전자들도 국내 투자자들이 좀 변동성에 좀 많이 아파했었는데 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공급이 과잉되었다는 그런 시장 상황들이 지금 해소되는 흐름을 좀 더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음. 음. 예.
네, 그래서 현재 마이크론은, 어, 종가 기준으로도, 어, 웨드부시의 이천, 아, 이월 십사일 투자 의견인 백이십 불까지 목표 주가 네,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가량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예.
네, 그 마이크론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서버 시장이 살아나면 뭐 비메모리 반도체 기업 대표적으로 이제 엔비디아가 있는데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네, 지금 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투자 의견이 네, 이월 이일 골드만 네, 이월 이일 골드만삭스에서 백오십구 불을 제시하면서 네.
음. 네. 음.
아, 아니, 아니죠. 네, 죄송합니다.
예.
네, 로젠블럿에서 사백 불을 제시하면서 육십오 퍼센트의 지금 상승 여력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예.
네, 엔비디아는 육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나타낼 만큼 upside가 올라간 게 에이알엠 인수권이 무산되면서 투자자들의 실망 매물이 많이 출회하고 펀더멘탈하고 주가 괴리가 많이 벌어진 상황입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러한 기회에 아무래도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는 서버나 인공지능향 경쟁력을 어떤 엔비디아 또 펀더멘탈을 보면서 매수 기회로 삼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예.
네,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인 비메모리 기업으로 AMD가 있죠.
네.
네, AMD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하고는 달리 자일링스 인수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음.
네, 자일링스를 인수를 마무리한 거는 그 에프피지에이 경쟁력이 올라가는데 에프피지에이 경쟁력이 올라가면은 AMD 같은 경우는 서버향 고객사 대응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펀더멘탈은 더욱더 강화된 형국이고요. 그래서 최근 이월 이일 골드만삭스에서 백오십구 불로 삼십일 퍼센트 상승 여력 목표 주가로 제시했습니다.
음. 예.
네, 이 이외에도 지금 이어서 보시면은 어, 지금 전반적으로 메모리부터 바-, 비메모리까지 시장이 살아남에 따라 반도체 설비 투자도 지난해에 이제 공급 부족과 연관돼서 대규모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오히려 이제 티에스엠씨도 우리나라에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데 티에스엠씨는 반도체 설비 투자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익이 둔화될 우려가 있고요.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반도체 장비 기업, 뭐 대표적으로 에, 네, ASML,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램리서치가 있겠습니다.
음. 음. 장비 업체들이요. 예. 음. 음.
에이에스엠엘은 회로를 그리는 노광 공정의 일 위 기업이고 램리서치는 어, 낸드나 혹은 메모리에서 어, 웨이퍼를 쌓을 때 그 전에 식각 공정에서 네, 일 위 기업입니다.
네. 네. 쓸데없는 거 잘라내는 거죠. 식각, 식각 그러면.
네, 맞습니다.
예.
네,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는 또 낸드를 증착하거나 할 때 쓰는 증착 네, 일 위 기업이고요.
음. 음. 네.
네, 각각 기업들이 에이에스엠엘은 지금 네, 모건스탠리 목표 주가가 이제 구백이 불로 삼십오 퍼센트의 상승 여력, 램리서치는 유비에스 목표 주가 칠백육십 불로 삼십이 퍼센트의 상승 여력.
예.
네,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는 미즈호 시티가 동일하게 백팔십 불로 삼십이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네.
이런 거 이제 반도체 관련 기업들 말고 또 볼만한 기업이 또 어디가 있을까요?
네, 그래서 반도체 기업들 쭉 짚어봤는데 우리가 반도체가 공급 부족으로 한창 노이즈가 있었는데 이를 비껴간 기업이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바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테슬라죠.
예. 예. 예.
네, 네, 최애 기업입니다.
국내 투자자의 최애 미국 주식 테슬라. 예. <laughs> 근데 조금 최근에 좀 떨어지지 않았어요? 예.
네, 최근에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매수 기회로 삼을, 바겐세일하는 기회로 삼을 만한 상황이고요.
예. 음, 음. 네.
이제 이월 십팔일에 목표 주가가 크게 세게 나왔어요. 이제 모건스탠리에서 굉장히 긴 리포트를 냈었는데, 네, 모건스탠리에서 낸 랩-, 리포트에서는 목표 주가를 천삼백 불로 상승 여력 육십 퍼센트를 제시를 했습니다.
음. 음. 예.
네, 모건스탠리에서는 이번에 어, 반도체 공급 부족을 겪으면서 테슬라의 생산 공정에 대한 역량 그리고 기술에 대한 역량을 파-, 한껏 발휘할 수 있었던 시기라고 평가를 했고요.
음. 예.
그래서 백악관에서도 모건스탠리의 어떤 의견하고 동조하는 흐름으로 테슬라의 어떤 반도체 공급망 혹은 이런 생산 공정과 관련된 자문을 구할 정도로 입장을 선회했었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모건스탠리에서는 향후 오 년 이에, 이내에 제너럴 모터스와 포드의 합산 매출보다 테슬라의 매출이 더 클 것이다 라는 전망을 냈고요.
음. 예. 상당히 뭐 장밋빛 전망을 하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황규종 대표랑 함께 주목할 만한 기업까지 좀 알아봤습니다. 이제 월스트리트의 세 가지 포인트를 한 줄 평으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월가가 지정학적 리스크발 인플레 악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십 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를 지나고 있는 만큼 여기서 더 악화될 것인지 따져보는 것입니다. 인플레 시기에는 비용 증가를 가격에 전가할 수 있는 능력이 큰 기업들이 주목받습니다. 가격 결정력이 강한 기업들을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상반기 의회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미 연준의 긴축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파월이 긴축 정책 행보에 대한 힌트를 줄지 월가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목해봐야 하겠습니다. 셋째, 미국 기업들은 계속 혁신하면서 뉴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에 투자자들의 눈길이 가 있지만 미국 기업들이 실적 개선을 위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점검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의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우리 황규종 대표님, 저희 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께 마지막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다음번에 뵐 때까지 약 한 달 정도의 기간 동안은 증시의 변동성이 많이 있을 텐데 그 기간 동안 분할로 좋은 종목을 담는 기회로 구독자분들이 활용하시기를 바라면서 네, 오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라이브를 마칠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생생한 경제 이슈와 격이 다른 분석으로 함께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누르셔서 내일 라이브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공 투자의 나침반이 되어드릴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함께해 주신 웨이커의 황규종 대표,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